아이고, 화면 잘 들어옵니다, 여러분. 아, 다행히 날씨도 좋아지고. 대게르유 저기 고수제로 이리 쭉 가면 동굴지구 다리안노 이렇게 돼 있네. 다리안노 고수 다리안노. 얘는 안 가본 곳이기 때문에 가봐야 돼. 고수동굴 제3주차장. 고수동굴이 이거 뭐 이건가? 응? 고수동굴 주차장. 고수동굴 가봐야지. 동굴. 얼마 달라 하면 주면 되지.
안녕하세요. 주차비 3,000원입니다.
이 고수동굴입니까 이거?
예, 주차하시고 한 2분만 걸어가시면 되고, 저 트럭 있는 쪽에다 세우시고 걸어가시면 됩니다.
아, 예, 예, 예. 그 선생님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. 혹시 보발재라는 데 아세요?
모발제요?
보발재.
예.
이리 가면 되는가?
아니요, 거기는 저 영준 쪽으로 가셔야 되는데.
영천 쪽으로.
예.
거리 넘어가면 구인사가 나오죠.
네, 옛날, 그러니까 보발재는 옛날 길이에요.
예. 예. 그 경사가 막 꼬불꼬불하고 단풍 때 좋던데.
인사 가는 길. 그렇다는 것 같은데, 예.
그럼 구인사 쪽으로 가야 돼? 아니면 다시 이렇게 넘어가는 길이 있어요?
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고, 다 보시고,
이리 가도 될 것 같은데, 이쪽으로.
여기는 아니에요. 반대 방향이에요.
이리 가면 영주로 가요, 그럼 말하자면.
아니요, 여기는 막혀서요. 예.
막장이야, 쭉 가도?
예. 그러니까 다 보고 나오셔서 다리 건너기 전에 관광 안내소 있죠.
막장이구나. 저리 가면. 예. 예, 오른쪽으로 그러습니다.
오른쪽 관광 안내소 거기서 안내 받으세요.
예.
저도 솔직히 보발재 안 가봤어요.
예, 예. 2분을 걸어라. 근데 그전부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, 한번 가보지 뭐.